안녕 여러분, 에스젤라에요. 안녕. 제가 이번에 드디어 생리기간 중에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원래 심한 달에는 제가 진짜 촬영을 엄두도 못 낼 만큼 엄청 아픈데 이번에는 괜찮았어요. 제가 진짜 화장실 가서 확인을 딱 하자마자 약을 바로 먹었더니 이번에는 조금 버틸만한 정도로 지나갔기 때문에 이 찬스를 잘 놓치지 않고 어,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어, 운동 영상을 따로 못 찍었어요. 거의 이제 먹은 거 위주로 제가 촬영을 했어요. 요번에는 이제 중간중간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는 그런 형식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자, 첫째 날은 제가 어, 점심 저녁을 먹었고요. 그리고 운동을 못했습니다. 첫날에는 양도 너무 많고 아무리 약을 먹었다고 해도 너무 아프니까 충분한 휴식을 해주면서 밥만 잘 챙겨 먹었어요. 그래서 점심에는 스페인에서 먹는 토마토 냉스프를 만들어서 먹었고요. 그게 가스파초라는 건데요. 그거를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었고 저녁에는 요거트 볼에 사과를 넣어서 먹었습니다. 짠! 준비물을 준비를 했어요. 요거는 위에다가 올려서 좀 식감을 느낄 수 있도록 데코용을 따로 썰어놨고요. 이거는 몽땅 제가 믹서기에 갈아서 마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 요리는 제가 어, 앞에도 언급을 했겠지만 오늘 스페인식 냉스프 가스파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와! 재료는 이렇게 돼요. 보시면은 여기 어, 그냥 토마토로 하셔도 되는데 원래는 그냥 토마토로 대부분 하세요. 근데 저는 방울토마토가 시들시들 해가서 방울토마토 열세 알, 그리고 양파 사분의 일 쪽, 어, 아보카도 조금, 그리고 여기 통밀식빵 두부 사분의 일 모 요거를 몽땅 넣어서 갈 겁니다. 짠! 냉장고에 넣어놨던 가스파초 간 거 넣어보도록 할게요. 올리브 오일, 오일 살짝만, 일단 여기다가 빵을 토마토, 그리고 전 여기에 파슬리 조금 넣어서 먹을 거고요. 짠! 가스파초 완성! 여러분, 고급 레스토랑 못지않은 그런 메뉴 같지 않나요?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날은 통밀식빵에다가 피자처럼 얹어서 먹었는데 막 소스 이런 거 많이 들어가지 않고 무, 설탕 무 건강한 통밀식빵 피자빵을 만들어서 먹었고, 요거트 볼을 또 저녁에 먹었습니다. 요거트 볼은 제가 전 브이로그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만들어서 수제로 먹고 있기 때문에 어, 첨가물이 없어요. 그래서 카카오 닙스를 넣어서 먹고 있고요. 어, 과일은 그때그때 제철 과일이나 아니면 제가 먹고 싶은 과일을 데쳐서 먹고 있고, 그리고 아이스크림이 땡길 때에는 요거트에다 얼린 과일 팩으로 팔거든요. 그걸 사서 이제 꿀이랑 섞어서 아이스크림처럼 먹기도 하고, 이날은 제가 운동을 어, 자전거, 집에 사이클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클을 간단하게 삼십 분만 탔습니다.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짠! 여러분, 통밀 식빵으로 만든 어, 케일이 들어간 아주 건강한 이거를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날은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꾹도시락, 다이어트 도시락에 있는 구성품으로 그라탕을 해서 먹었어요. 막 진짜 너무 막 그런 리조또나 막 크림 파스타 같은 거 땡기는 날이 있잖아요. 그런 날 해서 먹어서 먹고 나면 좀 욕구 해소가 돼요. 저만의 이제 좀 건강한 레시피로 만든 그런 건데, 그거는 전에 영상에 있으니까 우측 상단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나 그때 브이로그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트 볼을 또 먹었죠. 거의 대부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웬만하면 요거트 볼을 먹고 있어요. 저는 한 끼 대용으로. 그날은 운동을 쉬었습니다.
그라탕, 저번에 제가 저번 시간에 했던 그라탕 기억나시죠? 그거 그라탕 해서 먹으려고요. 오늘도 꾹도시락으로 간단하게 그라탕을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두유를 다 넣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마시고 싶어서 반은 여기다 컵에 넣고 반만 여기 넣었더니 국물이 되게 <laughs> 조금밖에 없네요. <laughs> 저는 일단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 일째에는 제가 묵사발을 만들어서 먹었어요. 묵사발은 또 제가 냉면이 엄청 땡길 때, 뭔가 시원한 면 요리가 땡길 때 또 대체용으로 먹는 음식인데요. 뭐 아까 그 말씀드렸던 가스파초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여름에 먹기 좋은 레시피라고 하기 좀 민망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다이어트 음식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먹고 저녁에 또 요거트 볼을 먹었어요. 그리고 어, 그날은 운동을 또 사이클을 탔는데, 어, 둘째 날 사이클을 삼십 분만 탔지만 이때는 조금 늘려서 사십 분까지 탔습니다. 원래 한 시간 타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촉박해서, 어, 사십 분만 탔고요. 이날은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 삼백 밀리리터니까 저는 반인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도록 할게요. 짠! 엄청 간단한 묵사발 완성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되게 좋은, 어, 음식인데 그 냉면 육수는 저희가 막 원샷 드링킹 할 거 아니면은 괜찮아요. 저희 이제 국물 맛만 좀 보고, 어, 웬만하면 원샷 하지 맙시다, <laughs> 여러분. 짠! 너무 예쁘죠? 묵사발이에요, 여러분. 요렇게 여기에 단백질도 챙겼고, 어, 물론 김치는 많이 먹으면 좋지 않아요. 여기에 나름 설탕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김치는 너무 많이 넣지 맙시다. 저는 한 세 스푼 정도 넣었는데 조금 더 넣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렇게 넣고, 묵은, 어, 한 이백 그램 정도 넣으면은 되기는 하는데 제가 샀던 게 삼백오십 그램이어서 그냥 반만 넣었어요. 그리고 오이 조금 해서, 어, 냉면 육수 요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도 조금 쳤어요. 안 치는 게 더 좋기는 한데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자 해서 저는 켰고요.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있겠다. 사과 요거트 볼을 먹을 겁니다. 지겹죠? <laughs> 맨날 똑같은 거 나와서. 다섯 번째 날은 어, 제가 그 전날에 트레이더스에 가서 장을 봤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장을 봐서 왔는데 그때 연어랑 복숭아도 샀었거든요. 그래서 연어는 또 생연어는 금방 안 먹으면은 막 생거 날것이라서 여름에 잘못하면 식중독에 걸릴 수가 있어요. 연어를 어, 회로 썰어서 케일에 싸서 먹었고요. 그리고 복숭아를 곁들여서 이렇게 되는 구성으로 먹었어요. 그래서 점심은 그렇게 간단히 먹었고, 그리고 저녁은 제가 중간에 간식을 레드벨벳 컵케이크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레드벨벳 컵케이크를 먹고 나니까 너무 막 더부룩한 거예요. 밀가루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더부룩해서 저녁을 그냥 복숭아 하나만 먹고 건너뛰었어요. 배불러가지고. 그리고 그날은 운동을 어, 하지 않았습니다. 쉬었어요. 그게 제가 생리 때에는 무리하게 좀 피곤하거나 몸이 좀 힘들다 싶으면 운동을 안 해요. 컨디션을 봐서 컨디션 좀 괜찮다 싶으면 그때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날은 쉬었고,
짠! 오늘의 아점. 제가 이걸 먹고 마사지를 가야 돼가지고 어, 아침 점심을 따로 챙겨 먹기가 지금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지금 좀 이른 아점을 먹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케일, 제가 좋아하는 케일 다섯 장을 이렇게 잘게 썰어서 가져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연어 한 백사십 그램 정도? 좀 많이 썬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복숭아 하나. 이게 원래 하나인데 지금 요 접시에 하나가 다 안 들어가서 제가 나눠서 넣었고요. 이거는 초장에 들기름 넣은 거예요. 근데 이 정도는 먹어도 되겠지 요런 생각으로 <laughs> 먹고 있는데, 아니 뭐 이렇게 먹어도 살 안 쪄요 여러분. 요 정도는 괜찮습니다. 다 프레시하니까 요 정도는 괜찮아요. 최대한 안 찍어 먹어보도록 노력할게요.
짠! 요렇게. 어제 이거 트레이더스 장 보러 가면서 반신반의하면서 샀거든요. 부드러운 복숭아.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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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여름엔 복숭아지.
짠! 여러분, 저는 마사지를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간식으로 어제 트레이더스에서 사온 요, 어, 레드벨벳 그 컵케이크랑 우유랑 같이 해서 먹을 거예요. 음. 오! 음! 오, 괜찮은데? 이게 가격 대비 되게 괜찮게 샀거든요? 어, 괜찮다. 오, 다음에 사와가지고, 아, 이게 원래 사면 안 되는데, 다이어트 하려면. <laughs> 아, 마사지 받고 오니까 다섯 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빨리 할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레드벨벳 먹고 잠들어서 배가 안 고파요. 아, 요즘 날씨도 꾸무룩하고 그날이기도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계속 잠이 와가지고 요 복숭아를 오늘 저녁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마지막 날은 어, 복숭아랑 요거트를 먹고 그리고 어, 연어 덮밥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더스에서 사왔던 연어를 이용해서 덮밥을 만들어서 먹었고요. 그리고 제가 마카롱을 원래 되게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근데 마카롱에 눈을 뜨게 해준 어, 부산의 맛집이 있습니다. 어, 부산의 서면에 큰별 마카롱이라는 곳인데, 아 진짜 제가 마카롱을 프랑스 가서도 비싼 걸 먹어봤는데 맛있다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계속 생각나고 막, 아 이래서 사람들이 마카롱 마카롱 하는구나. 그날은 이제 근력 운동을 했어요. 근데 생리할 때 근력 운동의 주의점은 어, 웬만하면 상체보다 하체가 위로 올라가는 운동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피가 역류해서 자궁에 굉장히 안 좋거든요. 어, 웬만하면은 누워서 하는 운동이라던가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이라던가 막 물구나무서기 이런 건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런 거는 이제 하지 마시고 간단한 이제 스트레칭 위주의 근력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그 운동 영상 중에 몇 개를 했고요. 근력 운동은 거의 맨날 하고 있지만 생리 기간에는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근력 운동이 거의 대부분이 어, 피가 약간 역류하는 동작이 많아서 어, 근력은 제가 제외를 했고요.
요거를 먹어야겠어요, 여러분. 밥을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 꾹도시락 데펴가지고 여기에다가 먹을게요. 짠! 도시락을 다 데폈습니다, 여러분. 일단 밥이랑 요런 것들 데코하고 그 위에다 연어랑 갖가지 것들을 올릴게요. 넣고 여기다가 풀을 넣고 짠! 완성! 그럴싸하쥬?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일부러 소스를 일렬로 뿌렸어요. 나름 조금씩 먹으려고. 음! 음, 맛있다. 이게 지금 마지막 연어입니다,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이모트, 이모트 좀 넣고. 이거 안 넣었단 말이야. 오케이, 아, 멋있어졌어.
어이구? 음. 음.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어이구. 밥 먹을까? 아, 행복한 고민. 마카롱이 원래 두 박스가 있었거든요. 원래 이 한 박스만큼 요만큼 요만큼 더 있었는데 제가 다 먹어버렸지요. 근데 이거 마카롱 엄청 칼로리 높잖아요, 원래. 근데 제가 이걸 하루에 두 개에서 많게는 네 개까지 먹었는데 몸무게가 늘어나지 않았어요. 지금 이거 촬영하는 김에 하나 먹어야겠어요. 잉, 여러분 이거 봐요. 잉, 대박 맛있어. 다이어트 기간이니까 하루에 하나씩만 먹으려고요. 아, 너무 맛있어. 이거 순수 밀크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어, 됐어요. 이렇게 됐네요. 운동 영상을 못 찍어드려서 너무 죄송한 마음인데 제가 했던 운동들은 전에 브이로그 영상에서 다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까지 봐오셨던 분들은 아, 그 운동 이제 아실 거니까 어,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그냥 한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이어트 브이로그는 제가 계속해서 올라갈 거니까 뭐 생활의 소소한 팁이나 뭐 그런 것들, 저의 소소한 뭐 일상이라던가 그런 게 이제 섞여서 같이 <laughs> 나오니까 즐겁게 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많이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군지 모르신다면 저는 지금 현재 패션 모델을 하고 있는 에스젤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함께 하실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